안녕하세요. 그로쓰리서치 이민재입니다. 어, 최근 들어 로봇주들이 양호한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 전반적으로 뭐 금리 인하와 어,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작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금리가 내년에 하락하면 로봇 판매량이 증가할 것이라는 기대와 어, 로봇 산업의 우호적인 정책의 시행 혹은 발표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으로 파악됩니다. 지능형 로봇법 개정안이 십일월 십칠일에 시행되었고, 그와 함께 연내 첨단 로봇산업 전략 일 점 영을 통해 어, 로봇 산업의 비전과 전략을 제시하겠다는 산업부의 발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물론 이 첨단 로봇 산업 전략 일 점 영은 상반기부터 발표를 하겠다고 계획했던 것이 지금까지 미뤄져 왔기 때문에 어, 이번에도 미뤄질 가능성도 충분하지만, 음, 개정안이 시행된 만큼 이번엔, 어, 진짜로 발표가 되지 않겠냐라는 중론입니다. 우선 그럼 시행된 개정안에 대해 이해를 하고 앞으로의 정책이나 산업의 방향성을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근본 개정안 시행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쪽은, 어, 실외 자율주행 로봇 기업들입니다. 개정된 주요 내용들을 몇 가지 보면 우선 실외 이동 로봇의 정의를 법적으로 정했죠. 배송 등을 위하여 자율주행으로 운행할 수 있는 지능형 로봇을 말한다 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일단 법에서는 뭐 이런저런 규제나 의무를 부여하기 전에 정의를 내리죠. 다음으로, 어, 운행 안전 인증의 절차, 기준 등을 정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볼 것은 절차나 뭐 취소 뭐 이런 것보다는 기준이죠. 일단 질량이나 폭은 적재물 포함 오백 킬로그램, 그리고 가로폭은 어, 팔십 센티미터 이하입니다. 뭐 보도폭이 넓어지면 백이십 센티미터까지도 허용이 된다고 합니다. 뭐 오백 킬로그램면 넉넉하네요. 로보티즈, 어, 배달 로봇 같은 경우 무게가 육십육에서 칠십 킬로그램에 폭은 가장 큰 것이 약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홈페이지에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일단 배달 로봇에게는 충분한 사이즈로 보입니다. 향후 순찰이나 청소, 뭐 다른 분야에 활용하기에도 뭐 충분한 규격으로 보입니다. 운행 속도도 무게에 따라 차등을 두어서 시속 오 킬로미터부터 십오 킬로미터까지 제한을 하고 있고, 어린이, 노인, 장애인 보호구역에서는, 어, 동일하게 시속 오 킬로미터 이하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비상정지 기능, 뭐 경사로에서의 안정적 주행, 그리고 뭐 장애물 감지 등을 세부적으로 정하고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보고서의 기준표 전체를 적어놨으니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이런 안전인증 기준은 사고의 예방이 목적이라면 다음은, 어, 보험 등의 가입 의무를 신설하여 사고가 났을 때 사후 처리에 대한 규정을 만들었는데요. 어, 시행규칙에서 세부적인 손해보험 지급 한도, 뭐 가입 대상 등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결국 결론은 실외 이동 로봇들이 규정 안에서 어, 자유롭게 보도 통행이 가능해졌다라는 점입니다. 이전에는 로봇이 보도 주행을 하기 위해서는 규제 샌드박스 등을 통해서 제한적으로만 가능했었는데, 이제는 법적 근거가 마련되었기 때문에 인증 절차를 밟은 후 가능하죠. 이렇게 되면서 이제 실제 주행 데이터를 쌓는 속도가 빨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실 자율주행 로봇의 하드웨어들, 라이다나 카메라, 센서, 구동계 이런 것들은 경쟁사들과 기술적 차별성을 갖기가 좀 어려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 경쟁력은 소프트웨어가 될 텐데, 결국 소프트웨어 경쟁력은 어, 얼마나 많은 주행 데이터를 확보해서 어, 소프트웨어를 가다듬느냐에서 판가름이 날 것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실제 주행을 위해서도 실증 데이터의 충분한 양이 필요했는데, 이제 그 데이터들 확보가 용이해진 것입니다. 어, 따라서 실외 이동 로봇이 실제 서비스에 도입되는 시점이 가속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어, 현재 실외 자율주행 로봇을 제조하고 있는 기업들 외에도 자율주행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이라면 사업 확장을 충분히 도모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보고서에 자율주행 기술을 보유 중인 기업들이나 아니면 실증을 진행 중인 기업들을 위주로 관련 기업들을 뽑아봤는데요. 유진로봇같이 실제 탐방 때 실외 이동 로봇 진출은 계획이 없다라고 확인된 기업들은 제외했습니다. 저희 그로쓰리서치는 기업 탐방 위주로 보고서를 매주 발간하며 이슈에 따른 투자 아이디어 또한 계속적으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들이 궁금하신 투자자분들께서는 저희 홈페이지에 방문하시면 무료 기업 탐방 보고서를 다운로드 가능하시고, 유튜브 채널도 구독과 알람 해주시면 업로드되는 영상 놓치지 않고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